안녕하세요. 어, 되게 오랜만에 또 방송을 켰습니다. 어, 간만에 방송을 킨 이유는 음, 랜덤술 일 점 팔 리터짜리 대병이죠. 어, 도착을 해서 이렇게 방송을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어, 바로 화면에도 들어오지 않는 이 플라스 스티로폼, 어, 상자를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오늘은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소리가 잘 도-, 나오지 않네요. 아. 자, 그러면 먼저 옆면을 쫙 가르겠습니다. 옆면 갈랐고, 자, 반-, 반대편 쫙 가르면서 아래까지 쫙. 어, 자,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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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쨌든, 어, 라벨이 조금 보였는데 처음 보는 술입니다. 이것도. 음, 라크. 어, 이거는 라벨도 처음 보고, 아, 전부 다 처음 보는 그런 술이네요. 어, 어쨌든 도착한 술은 이겁니다. 어, 뭐라고 읽어야 되나? 라쿠노쇼, 라쿠노요 라고 써있는데, 음, 일단은 병에 넣어서 히레, 한마디로, 어, 살균을 한번 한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야마하이, 준마이. 야마하이라는 게 이제 술 제조법의 하나인데, 그거하고 준마이 긴조, 뭐 그런 이제 사케 등급이죠. 준마이, 무로카, 어, 무여과 한 이제 조금 뭔가, 어, 탁한 술이 되겠네요. 어떻게 보면. 어, 네, 그렇죠. 어, 대충 이 정도로 파악하면 될 것 같고, 어, 꽤 배송이 늦었어요. 아, 알코올 도수는 십팔 도고, 음, 정미부합률은 칠십 퍼센트네요. 뭔가 사인도 영어로 되어, 되어 있고, 좀 그래서 이게 어떤 건지 한번 찾아봐야긴 해야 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손은 여기다 놔두고, 어, 화면 전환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자, 여기서 아는 단어를 찾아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음, 라쿠노요 있나? 어, 있네요. 어, 있다, 있다. 라쿠노요, 야마하이. 어, 딱 이거네요. 준마이, 무로카, 히레. 음, 겐슈네요. 어.
자, 어, 딱히 설명은 이거 외에는, 어, 없는 것 같은데, 음, 그렇네요. 일단 가격은 사천구백팔십 엔. 어, 저도 송료 포함하면 딱 요 가격이 나오기 때문에 뭐 플러스 마이너스 어떻게 보면 뭐 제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어쨌든, 어, 그나마 뭐 매번 얘기하지만, 어, 중복이 아니라서 다행인 거고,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어, 라벨도 있고요. 코르크 형식인 것 같네요. 음. 아, 그리고 이것도 한번 마셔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라벨도 뭔가 뗄 게 많아서 또 많네요. 이쪽에 요 세로 라벨부터 본 라벨, 그 다음에 스티커 같은 거 하나에다가 술 정보. 음. 어, 아이치현이네요. 아이치현의 마루이, 어, 합, 한 명? 아이메이? 아이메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어, 아, 뭐 제가 잘 아는 그 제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카톡방에 한번 던져보긴 해야겠네요. 뭐 드셔보신 분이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음. 자, 어쨌든, 어, 새로운 술이 와서 이렇게 또 기대가 되네요. 음, 오늘은, 어, 이제 같이 하는 밴드 형들하고 모여서, 어, 기존에 수-, 사놨던 술 마시기로 했는데, 어, 그것도, 어, 마시게 되면, 어, 제가 마지막 한 잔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지금 간 수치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어제 헌혈은 하긴 했는데, 음, 계속 건강에 좀 주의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어, 아마 약, 약 먹겠죠. 어, 고지혈증 약하고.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음, 한가위는 오늘부터, 어제죠. 어제부터 이제 시작은 했고, 어, 저는 <laughs> 일을 할 것 같습니다. 어, 한가위 내내 일을 하다가, 어, 그 끝나는 연휴 때, 연휴 끝나고 이제 여동생, 여동생 결혼식이라서, 음, 이틀간 또 휴가를 받았기 때문에 남들 쉴 때 일하고 남들 일할 때 일, 쉬는 뭐 그러한 주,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夜空の下一人突然空に開けて逃げる消しないまま消える。振ります。さざ波音空見上げて感覚指先つながる。ぽつり涙もあときれない。